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여러분, 바둑 둘 때 이런 모양이 나오면 어떻게 될까요? 예, 아마도 거의 끝내게 할 때까지 계속 두다가, 여기가 그냥 백집이라고 이렇게 해가지고 서로 개가를 하게 될 것입니다. 야, 그런데 패가 나면 어떻게 될까? 이런 모양에서. 그러니까 패가 나게 되면 어쨌든 흑이 이런 곳을 뭐 패감으로 막 쓸 테니까. 자, 사실 지금 이 형태는 이 아주 재미난 이런 모양인데 실전에서 진짜 이런 모양이 나오면 어떻게 될지 정말 궁금하네요. 왜냐면은 이 바둑에서는 어쨌든 한 번 둬서 수가 나는 단패는 해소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흑이 먼저 두면 수가 나는데 이게 이제 양자 합의가 돼버리면은 백집이 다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런 곳은 바둑이 뭐 다 끝나가더라도 한 번씩 이제 다 되든 안 되든 한번 둬보라, 이런 거 이제 추천해 드리고, 기분 나쁜 것은 무조건 다 둬봐야 됩니다. 하지만 지금 이 형태는 지금 백이 자충이 걸려가지고 수가 나게 되는 이러한 형태죠. 물론 흔히 뭐 우리가 많이 두는 이런 거 뭐 단수치고 이런 거는 뭐 잘 안 됩니다. 흑이 단수치고 백이 있고 뭐 이런 식으로 두는 거는 이거는 뭐 잘 안 돼요. 자, 그리고 뭐 여기서 이렇게 두고 단수 치는 거 이런 것도 잘 안 됩니다. 여기서는 이제 흑이 요 백돌의 자충을 이용한 아주 멋진 이런 맥점이 있는데, 요 흑이 지금 B로 나오는 요 수를, 요 잡혀있는 흑 한 점을 잘 활용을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는 이제 흑의 첫 번째 수가 굉장히 중요한데, 뭐를 하느냐, 이렇게 한번 이 한 점을 응원을 한번 해보는 것입니다. 어시스트를 하는 거죠. 이렇게 이제 흑이 두었을 때 백이 진짜 여기서 잘 두어야 되는데요. 자칫 잘못하다가는 이제 백의 진짜 횡사, 참사를 면치 못하기 때문입니다. 자, 이거 뒀을 때 이제 백이 뭐 아무 생각 없이 이런 식으로 이제 밀면은 이건 진짜 대참사가 나죠. 뭐냐면은 흑이 여기를 찌릅니다. 그나마 이때까지는 백이 이때 정신을 차리면 돼요. 이때 이렇게 이으면은 단수 쳐가지고 백 중앙에 있는 5점 정도만 버리면 됩니다. 하지만 이때 이제 백이 겁도 없이 이렇게 단수를 치면은 흑이 여기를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뒤에 있는 백돌 5점이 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흑이 붙였을 때 또 뭐 둘 수 있는 게 백이 이렇게 두는 건데요. 요때 이제 흑이 수순을 정확히 해야 되죠. 뭐 그냥 단수 치는 건 이어서 이거 아무것도 안 됩니다. 그래서 흑은 일단 이 한 점을 나와야 되는데, 그러면은 이제 백이 단수 쳐서 연결을 하자고 할 것입니다. 흑이 만약에 잇는다고 하면은 이렇게 백이 이어서 아주 자연스럽게 백이 연결이 되죠. 이거는 안 된다.
하지만 흑은 아주 멋진 수가 있는데 뒤에서 이렇게 단수 쳐서 요 백돌 5점, 예, 백돌 5점을 이제 잡으러 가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따내면은 따내가지고 이거는 예, 흑이 백돌들 싹 잡아버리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흑이 이 붙이는 수가 아주 멋진 수인데 여기서 백이 요렇게 두면 어떻게 될까요? 예, 요거 두는 거. 예, 이거 두면 이제 흑이 어쨌든 뭐 백돌들을 잡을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정확히 둬야죠. 최대한 이득을 봐야 되니까. 만약에 이제 백이 여기를 둘 때 흑이 이렇게 두면은 백이 이으면 이제 단수 쳐서 5점이 잡히는데 대충 흑이 여기쯤 이제 단수 치면은 뭔가 백도 심상치 않다는 거를 눈치채죠. 그래서 잇고 흑이 이렇게 따내서 예, 연결이 되는데 백이 이렇게 이제 헤딩을 했을 때 흑은 예, 석점을 단수 치는 것이 아니라 예, 중앙 5점을 먼저 단수를 칩니다. 먼저 단수 친 것을 이제 잡을 수가 있는데요. 예, 여기서는 이렇게 백이 이으면 뒤에서 단수 쳐서 자연스럽게 예, 이 백돌 석점이 잡게 됩니다. 그리고 또 흑이 이렇게 넘어가는 거는 백이 넘어가면요, 흑이 따내 가지고 이제 5점을 잡게 되는데 아주 깔끔하게 잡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흑의 이 붙이는 수가 아주 멋진 수인데요. 여기서 그렇다면 이제 백의 최선은 무엇일까요, 여러분들? 예, 여기서는 뭐 진짜 무심코 백이 뭐 이런 거 두거나 이렇게 두거나 뭐 이렇게 다 둘 수 있는데 어디를 둬도 백이 중앙에 있는 5점을 구하지 못합니다. 심지어 예, 이렇게 뒀다가는 이제 뭐 이런 거 뒀다가 이제 자칫 잘못해서 예, 백이 다 잡힐 수도 있죠. 그래서 이때는 흑에 붙였을 때 백이 이 근처에 두는 게 아니라 빨리 타협을 하고 예, 이 석점 줄 거는 빨리 주고 얻을 건 얻자 이런 걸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바둑은 포기할 때 빨리 포기할 줄 알아야 돼요. 자, 지금 이 형태도 예, 아주 제가 많이 여러 번 다뤘던 이러한 문제입니다. 정말 뭐 수상전의 교과서라고 할 수 있는 뭐 기초적인 문제인데요. 아주 중요한 문제죠. 그래서 지금 백이 이렇게 이제 한 칸을 뛴 장면입니다. 그래서 흑이 예, 이거 자칫 잘못하다 보면 잔뜩 손해볼 수 있는데 여기서 이제 백의 이 무리수를 어떻게 하면 응징할 수 있느냐. 자, 우리가 뭐 이 수상전 할 때 이제 빠지는 예, 이렇게 귀의 특수성을 이용해서 빠지는 수가 좋다고 배웠는데요. 이때는 예, 백이 이렇게 이어버립니다. 그래서 흑의 수를 조이면은 백도 같이 조이는데 백의 수가 지금 너무 많아요. 계속해서 이제 흑이 조이더라도 젖히고 이거 두면은 예, 잡아버리는데 이거는 흑이 꼼짝없이 잡히게 되죠. 자, 그래서 흑이 그냥 느는 거는 이제 백도 이어가지고 수가 무지하게 늘어납니다. 그래서 여기서 흑의 이제 첫 번째 수가 아주 중요한데, 바로 흑은 이렇게 가운데 끼우는 수가 좋습니다. 흑이 끼우면은 백이 이렇게 이제 단수를 치는데요. 계속해서 그렇다면 흑이 이렇게 뒤에서 단수를 칩니다. 그러면 이제 백이 따내면은 이제 흑이 이렇게 빠지고요. 이으면 이을 때 치중을 한다 이거죠. 요렇게 해서 이제 자동차 바퀴 모양으로 이 회돌이 형태로 이렇게 몰아가는데 이 수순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백이 찝으면은 흑이 있고 또 백이 젖히면 흑이 이렇게 단수 치는데, 이렇게 되면 백돌 7점을 흑이 깔끔하게 잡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흑이 이 끼우는 이 수가 아주 멋진 수인데, 그렇게 해서 이제 뭐 백이 단수 치고 이렇게 두면은 이 치중 한 방으로, 이런 게 정말 중요한 이러한 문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 요 끼우는 수는 멋진 이런 수니까요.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은 마찬가지로 이제 수상전의 형태인데요. 여기서는 뭐냐면은 이건 진짜 초심자분들은 무조건 풀 맞출 수 있어요. 근데 오히려 고수분들은 여기서 이제 크게 당하게 됩니다. 이게 아주 재미난 이러한 형태인데, 지금 이제 흑은 두 수고 백은 세 수입니다. 그러니까 흑이 이렇게 두는 거는 안 돼요. 그러니까 아주 바둑을 모른다. 그러면 또 이건 풀기가 힘든 거죠. 예. 하지만 여기서 뭐 기록이 진짜 약하신 분들은 뭐 아주 모르는 분들은 아니면은 대부분 이제 단수를 먼저 쳐요. 예, 이렇게 이제 단수를 치는데, 그러면 백이 이제 요 한 점이 단수니까 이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면은 지금 요 자리랑 이 바깥에서 맞는 곳 두 곳이 이 뭐죠? 자충이 됩니다. 그래서 양자충의 형태가 되는데, 이때 이제 고수분들이 맨날 이걸 실수하신 게 뭐냐면은 여기를 먼저 먹여칩니다. 이게 책에서 항상 이렇게 나오거든요. 근데 지금은 여기에 백돌이 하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백이 따내면은 흑이 이렇게 뒤에서 메우는데, 요거는 이제 양자충이 되는 거죠. 하지만 요때 백돌이 있기 때문에 원래는 이제 이렇게 되는 건데, 지금은 좀 약간 이야기가 다르다. 바로 지금 이렇게 흑이 백이 키우는데요. 따내면은 뭐 패가 되죠. 뭐 패가 그래 백이 이제 다시 팻감을 써서 따냈습니다. 그럼 따내고요. 먹여치면 이제 패가 되고, 여기서 따내면 또 단수 쳐가지고 이 형태가 패가 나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흑이 진짜 이 먹여치는 게 정말 많이 실수하시는 이러한 형태인데요. 예, 요런 거를 절대 실수를 하면 안 됩니다. 예, 그래서 뭐 너무 진짜 이 형태는 아는 게 많아서 실수를 하시는 이러한 문제이신데요.
뭐 이런 거는 이제 한두 번 경험해 보시면은 또 다음부터는 잘 할 수 있으니까, 어려운 문제를 먼저 잘 풀 수 있으면 쉬운 문제는 금방금방 내 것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어쨌거나 여러분들 오늘도 아주 재미있게 여기까지 봐주셨고요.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